자, 여기 가격대 보면은요. 앞으로 2년 후에 내가 들어갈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추측이 돼요. 자, 지금 아파트 가격이요. 여기가 84제곱미터가 8억대죠.
네네.
8억대고 여기가 7억대예요. 그쵸? 7억 정도 되죠.
네네.
7억선.
네네.
25평이요. 그쵸? 자, 근데 지금 현재 아이파크 원래 분양권을 프리미엄 주고 사셨어요?
예, 예. 6억 후반대고.
아니면 조합원이셨어요?
아, 제가 분양권을 받은 겁니다. 청약으로.
분양 당첨되신 거예요?
청약에. 예, 예, 청약돼갖고요.
그러면 5억 정도에 받으셨겠네?
예, 4억 8천 얼마에 됐습니다.
4억 8천. 지금 얼마 달라 그래요? 부동산에서 막 전화 오잖아요.
그, 뭐, 예, 뭐 한 1억 정도는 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고민돼갖고, 갖고 가야 될지.
네. 제가 보기에는요, 7억대까지 만약에 그것까지는 제가 장담은 못해요.
네네.
그런데 입주 시점 되면은요, 6억 선은 좀 무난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6억 3천에서 6억 5천 정도.
아, 그래. 아, 네.
예, 실제 거주하실 아파트는 지금, 아니, 아파트인지 주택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디 거주하세요?
알겠습니다. 그 노원구 중계역에 그린 아파트 보이지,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3주택 되시네?
그래서 이사 갈까 생각 중이에요.
중계동 그린 아파트요? 거기 계속 사실 거세요?
예, 중계역 바로 옆입니다. 아니, 예?
거기 계속 사실 거냐고요, 앞으로?
아, 그래서 그거 돈이 없으니까 그거 팔고 부모님 집에서 부모님하고 같이 살까, 이사할까요?
아, 그러세요?
예, 예.
그러면 중계동은 지금 32평이세요?
중계역이 오래돼갖고 그린 아파트가, 예?
중계동은 32평?
아니, 22평입니다.
22평이요?
예, 옛날 아파트에서, 예.
자, 그러면은요, 중계동도 좋아요.
네, 그렇습니까?
좋은데 상승 여력으로 보면은요, 여기서 강동구가 제일 좋거든요.
네네. 네네.
자, 그럼 우선,
네.
지금 근데 다 멸실될 아파트들이고 <laughs> 지어질 아파트라 뭐라고 딱 답은 못 해드리겠는데, 그 아파트를 지금 현재 거주하시는 아파트를 좀 매도하시고요.
네네.
전세로 좀 대기하세요.
네.
그리고 여기 한번 입주해보세요.
네, 그래서 이 기억과 생각 중이에요.
예, 신길 뉴타운 입주하신 다음에 일시적 1가구 2주택 만들어서 강동구로 이사 가시면서 이쪽 매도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래도 1가구 2주택 안 걸릴까요, 그럼요?
그러니까 1년 거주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것도 또 멸실되잖아.
아, 걸리면.
그게 또 기간이 더 길잖아. 이거는 2019년에 입주하잖아요. 그쵸?
예, 예, 그렇습니다.
2019년 2월에 입주하시고요.
네. 네.
여기서 거주하시다가 거기 아파트 새로 짓죠.
네.
그러면 한 제가 보기에는 2021년에서 2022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쵸? 그러면 그때쯤 다시 아파트를 갈아타시면서 일시적 1가구 2주택 만드시면서 이거 2년 거주하시고 이거 파시고 강동구로 가시고 재테크 하시고 어떠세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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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또 주세요.
네, 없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